새벽마다 나가는 며느리, 그리고 따라 나선 시아버지. 저는 육십사 세 시어머니입니다. 며칠 전부터 이상했어요. 며느리가 새벽 오시마다 슬리퍼 끌며 밖으로 나가더군요. 운동하러 간다는 말만 남기고. 그런데 이상하게 시아버지도 십 분 뒤에 따라 나가더라고요. 처음엔 그냥 우연이라 생각했죠. 그런데 하루 이틀 그리고 일주일. 그 시간만 되면 두 사람 모두 사라집니다. 같이 나가고 같이 돌아오는 걸 우연이라 할 수 있을까요? 그날 새벽 저는 따라 나섰습니다. 아파트 뒤 공원 벤치 아래에서 며느리와 시아버지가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녀가 시아버지의 팔에 손을 얹었습니다. 숨이 멎는 줄 알아. 아버님, 이제 그만하시죠. 어머니 알면 큰일 나요. 시아버지가 담배를 끄며 말했습니다. 난 네가 좋다. 너는 날 이해해 주잖아. 그 순간 제 손에 들린 녹음기가 떨어졌습니다. 두 사람이 놀라 고개를 들었죠. 어머니. 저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새벽마다 나가더니 이런 짓이었구나. 며느리는 울며 말했어요. 그게 아니라요. 아버님이 사업 빚 때문에. 그 입 다물어. 사랑이든 빚이든 난 둘 다 끝낼 거야. 다음날 아침 시아버지는 짐을 싸서 나갔습니다. 며느리는 친정으로 도망갔고요. 집안은 조용했지만 제 마음은 불타고 있었습니다. 새벽마다 나가던 며느리, 그 뒤를 따르던 남편, 그리고 그 모든 걸 지켜본 나. 이제는 내가 나갈 차례입니다. 그들이 앉던 그 벤치에 오늘 새벽 나 혼자 앉을 겁니다. 그때처럼 하지만 다신 누군가를 믿지 않겠어요. 사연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